여러 면에서 좋아진다고 보셔야 돼요. 대인관계, 뭐 재물운, 또 여러 가지로 생각지 못한 내가 상상을 못했던 그런 좋은 기운이 나한테 다가오는 해년이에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경사 보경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편에 뽑아주셨던 2023년 계묘년 대박나는띠.
네.
오늘은 이제 돼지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볼 텐데요.
네네.
돼지띠 분들의 이제 계묘년 운세를 하기에 앞서 돼지띠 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돼지띠 분들은 어려서부터 의식주에는 그렇게 궁핍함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 관계, 주변으로 인해서 좀 굴곡이 있다고 보셔야죠. 예. 그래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쓰는 반면에 나이가 좀 드신 다음에 재복운이 좀 따르는 사주들이세요.
그러면 돼지띠 분들은 좀 초년운보다는 중년운, 말년운 갈수록 좀 좋아지나요?
그렇죠. 중년서부터는 많이 좋아지는 거고, 또 학문을 열심히 닦아들이면 출세도 할 수도 있는데 학문을 닦지 못하신 분들은 성년기가 지나서부터 이제 좀 운기가 왕성해지는 사주들이셔요.
그러면은 돼지띠 분들은 조금 초년에 많이 고생을 하셨던 분들이 많으시겠네요.
초년에 좀 고생들을 하시고 중년 이후부터는 이제 복이 많이 쌓이는 사주들이죠.
그러면은 돼지띠 분들은 혹시 어떤 부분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까요?
네. 사람 관계. 예. 사람 관계로 인해서 마음고생이 좀 많고, 보편적으로 마음이 좀 여리세요. 예. 마음이 좀 여리신데 남으로 인해서 좀 상처를 많이 받으시고 부모님이나 형제분들 이런 분들로 인해서도 상처가 좀 많으세요.
그럼 돼지띠 분들은 조금 약간 사람을 좀 잘 믿고 이렇게 했는데 좀 속히 말하면 좀 뒤통수 맞는다거나 아니면 좀 뭐 배신을 당한다던가 그런 것 때문에 좀 고생을 하신 분들이 있다는 건가요?
네. 그렇죠. 예, 좀 이용을 당하는 경향이 많아지는 거죠. 예.
근데 그러면 이제 계묘년에 들어와서는 그런 인간관계 때문에 좀 힘들었던 부분이 조금은 풀릴 수 있을까요?
그런 면들이 많이 풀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계묘년에는 좀 많이 풀려져 나갈 거예요. 주변에서 뭐 좋은 인연을 맺어서 좋은 인연줄로 인해서 좋은 사람들을 또 만날 그런 운도 있으세요.
아, 그러면 약간 귀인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귀인운이 좀 있어요.
그럼 귀인은 조금 지인, 알고 있는 사람 중에서 나타날까요? 아니면 좀 뜻밖의 귀인이 나타날까요?
뜻밖의 귀인들이 만나는 해년이죠.
아, 뜻밖의 귀인이요?
네.
그러면 조금 예상치 못한 곳에서나 아니면은 좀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에서 귀인이 나타난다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돼지띠 분들이 지금 이제 뭐 인간관계나 여러 가지로 지금까지 마음고생을 좀 했을 텐데, 그러면 이제 계묘년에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특히 좋아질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네. 네. 여러 면에서 좋아진다고 보셔야 돼요. 대인관계, 뭐 재물운, 또 여러 가지로 생각지 못한 내가 상상을 못했던 그런 좋은 기운이 나한테 다가오는 해년이에요.
그러면 이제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운들이 있잖아요. 뭐 재물운, 금전운, 뭐 사업운, 연애운 여러 가지 운이 있는데 좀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운이 좀 가장 좋아질 거라고 보세요?
네. 네. 사업운이 제일 좋아진다고 보셔야죠. 예. 인연의 운, 연인이 아닌 인연줄, 예. 좋은 귀인의 운이 좋아지기 때문에 여러 각도로 도움을 받을 일이 많이 있으세요. 예.
그러면 사업운이 좋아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좀 직장에서의 좀 성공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지금까지 안 풀렸던 일이 좀 풀릴 수 있는 한 해 이런 게 될까요?
네. 네. 계묘년에는 돼지띠 분들이 막혀있던 답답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려져 나가는 그런 해년이에요.
그럼 이제 좀 직장을 옮기는 거나 이런 거에 고민이 있었던 분들, 그런 분들도 조금 계묘년에는 해결이 될까요?
네. 그렇죠. 굳이 그렇게 망설이지 않고 과감하게 밀고 나가셔도 되는 해년이세요.
그럼 돼지띠 분들은 이제 조금 막혔던 게 좀 뚫리는 그런 한 해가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돼지띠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그리고 마지막 계묘년 운세에 대해서 짧게 정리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운기는 왕성하지만 그래도 지금 나라의 경기가 이렇게 힘이 드니까 조금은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진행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오늘은 당연히 추상적인 돼지띠 분들을 보고 운세를 보고 말씀해 주시는 건데, 이제 생년월일이라든지 사주팔자를 넣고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점사로 보면은 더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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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